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 영상을 찍어보는 DIY 만들기입니다. 일단은 애호박 무침 DIY 만들기를 할 거고요. 준비물은 지퍼백이나 이런 옷삐삐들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애호박 토핑 준비해 주시고 레진 준비해 주시고 빨간색 물감을 준비할 건데 잠시만요. 이렇게 빨간색 물감 준비해 주시고 이쑤시개를 준비해 주시고 섞을 판을 준비해 주시고 이쑤시개를 준비해 주시고 견출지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펜 같은 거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먼저 견출지 큰 게 필요한데요. 제가 좀 찾고 오겠습니다. 이런 견출지를 준비해 주시고, 밤이라서 그런지 글씨체가 안 좋네요. 애호박 밤이라서 그런지 글씨체가 안 좋아. 애호박 D I 애호박 DIY. 출처는 제 출처예요. 애호박 만들기는 아니 DIY 만드는 출처가 제가 아니고 애호박 만들기 출처가 제 거고요. 제작 미니 미니미니라고 적어주시고요. 이제 그 다음을 지퍼백을, 그리고 떡매도 준비해주세요. 그 생물의 초록색깔도 준비해주시고, 초록색깔이 없을 경우에는 파슬리 편 그런 거 준비해주시고 이렇게 물방울 무늬가 있는 거 앞에 붙여주시고 어떤 분들은 뭐 하트 있으신 분들은 하트 무늬 있는 쪽으로 붙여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 <clears throat> 스티커도 준비물입니다. 꾸미려면 스티커가 좋으니까 거의 대부분은 완성작 앞면을 보여드릴게요. 대충 이렇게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근데 전 이거랑 좀 약간 좀 다르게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스티커를 준비하시는데 제 스티커 북 1을 좀 꺼내서 스티커를 붙여야겠어요. 여기에 붙여야겠는데 이런 걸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 이러면 약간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어떤 DIY에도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니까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스티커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제 이런 작은 지퍼백들 그런 거 준비해주세요. 저는 깔끔한 걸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애호박 토핑이라고 적어주세요. 밤이라 그런지 글씨체가 엉망이네요. 애호박 적어주시고, 일단 구성품을 다 적어주고 올게요. 안에 구성품은 이렇고 그릇도 넣어줘야 돼요. 안에 죄송하지만 그릇도 빠지면 안 되겠죠? 일단은 여기에 애호박 토핑을 넣어주고 애호박 토핑을 일단은 붙이고 넣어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애호박을 이렇게 해주시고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근데 또 꼭 마테로 안 해도 되는데 근데 다이소 마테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일반 테이프로 이용을 하겠고요. 한 요 정도 해주시고 애호박을 이렇게 요만큼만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테이프로 이렇게 해주세요. 애호박은 완성됐고요. 두두두두두두.
물감을 붙여주시고 넣고 올게요. 예, 여러분 이상하게 됐어요. 알 수 없지만 물감은 많이 필요 없는 거라서 조금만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만우절! 테이프를 조금 이 정도 떼주시고 여기 뒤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물감 완성이 됐고, 이제 조그마한 마을 레진 주제, 일단은 주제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지퍼백, 지퍼백, 지퍼백아, 지퍼백아. 이거를 좀 넣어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주제를 넣어주고 이렇게 주제를 밑에 이렇게 다 해주시고 이거를 여기서부터 돌돌 말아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전처럼 테이프를 또 발라주면 되는데 제가 좀 이렇게 주제가 됐고, 이제 여기 안에는 경화제를 넣을 거예요. 일단은 제가 미리 경화제를 붙여놓고 경화제를 제가 해놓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경화제를 해놓고 그릇을 이렇게 반만 해놓고, 네, 잠시만요. 네, 레진이 좀 묻은 것 같아가지고 좀 닦았고요. 그릇하고 생모래가 준비물입니다. 제가 그리고 또 얘기해줄지는 모르겠지만 4월 1일이거든요. 근데 4월 4일 날 실제 미니루미 생일 파티를 열어서 제가 생일 파티를 갈 거예요. 데미안 영상 올릴 건데 친구들 얼굴이 문제네. 보일까봐.
내일 생일 선물 사러 가거든요. 내일이 4월 2일이에요. 근데 4월 4일가 2일 남았잖아요. 근데 제가 또 금요일날 또 사촌 동생이 옵니다. 하룻밤 자고 갔는데요. 2명이나 있어요. 그래서 하루 동안은 미니어처 유튜브를 못하게 됐어요. 사촌 동생이 와서. 일단은 생물에. 근데 왠지 DIY 만들기만 보면 약간 시간이 좀 오래 가더라고요. 또 테이프를 감싸 주시면 이렇게 내용물은 끝이고 이제 떡메, 떡메, 떡메를 준비하세요. 전 이 떡메 쓸게요. 떡메, 아니 떡메란다. 떡메에 여기 체크리스트를 좀 적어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체크리스트 적다가 밤이라서 모르고 이렇게 그리고 쿠폰은 제가 요새 주는 거고요. 7개를 보면 선물해 주는 거고, 체크리스트가 있는데 이게 좀 잘 안 맞더라고요. 약간 이게 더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좀 자르고 오겠습니다. 네, 반전이죠? 네, 이렇게 자르고 왔고요. 이 떡매는 공잡 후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액체유를 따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액체유를 담아주시고 여기 부분은 할 수 없으니 테이프를 이렇게 가운데 붙여주시고 액체유라 더 이런 것까지 해주고 섞을 것, 섞을 것, 섞을 것! 섞을 것을 또 어디나 또 찌네. 잠시만요. 그리고 여기에 만드는 법을 적을 거예요. 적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만드는 법을 적어줬고요. 이제 이거를 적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드는 법 이렇게 해놓고 여기 그리고 에어박 DIY가 무침입니다. 죄송합니다. 바본가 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에어박 DIY가 아니라 에어박 무침 DIY입니다. 여러분, 저 미쳤나봐요. 에어박 DIY가 아니라 에어박 무침인데 정말 죄송하고요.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준비해놓았던 이거에다가 섞을 것과 섞을 판을 준비하시는데 일단 경추지에 좀 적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끝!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바이. 뿅.